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유튜브에서요 2H1T 기법으로 다이어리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그 다이어리 만들어주세요 막 기다리셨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요청에 의해서 김미경 다이어리를 만들었습니다. 김미경 다이어리 2H1T, 제가 오랫동안 사용해왔던 다이어리 기법을 다 집어넣어서 만든 다이어리거든요. 그리고 북드라마 노트, 이 스티커북은요, 제가 여러분에게 꼭 용기를 주고 싶은 이야기를 제가 다 직접 썼습니다. 자, 10월 31일 목요일 밤 9시 김미경TV 유튜브 채널에서요, 생방송으로 판매가 시작되는데요. 딱 5,000부만 한정판으로 판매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기다리셨다가 그날 오셔서 내년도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다이어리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